엔비디아의 젠슨 황 회장이 깐부치킨에서 이재용 정의선 회장과 치맥을 즐겼습니다. 한국 시장에 친화적 제스처를 보이며 대중에게 크게 주목받았는데요. 더 놀라운 건 APEC에서 황 회장이 약 26만 대 규모의 Blackwell AI 칩, GPU를 한국에 공급하겠다고 발표한 것입니다. 이 발표는 한국이 메모리 제조국에서 AI 연산 인프라 중심지로 도약할 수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. 사실 황 회장은 엔비디아 초기부터 한국을 중요시했어요. 90년대 용산 전자상가에서 직접 영업하던 그 시절이 출발점이었죠. 엔비디아 기술은 인터넷, 게임, 반도체 모두 급성장 중이었던 한국에서 스타크래프트, 리니지 등 게임 붐으로 GPU 수요를 폭발시켰습니다. 한국은 실전 testbed였고 그 경험이 지금의 협력으로 이어진 겁니다. 오늘날 황 회장이 한국 방문 때마다 용산을 회상하는 이유도 엔비디아가 스타트업에서 세계 1위로 성장하기 시작한 출발점이었기 때문입니다. 지금까지 뉴스 업데이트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.
Check it out.